반팔 잠옷을 사야겠어. 이 바지는 아침 먹을 거예요. 이거 어제 사온 카레. 부어서 돌려야 되네. 어제 닦아놨는데 버리려고 이게 용기가 너무 작아서 이 분 정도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.
바비.
여기 설마
한국인 환장하는 그림. 이치란. 저는 이렇게 가도록 하겠습니다. はい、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
それでは少々お待ちくださいませ。
はい。いただきます。
それでは失礼いたします。
어때요? 음. 한 이십으로 해도 될 것 같은데. 음. 근데 맛있다. 음. 오, 맛있다. 맛있죠, 이거? 야, 너무 맛있는데? 이거 사...
참기름 필요해요, 언니. 진짜로 이거. 네, 참기름 필요하고요.
내 오늘 목적은 달성했어. 나 이것만 사가면 돼.
지금 놓을 데가 없어서 이지랄로 되어 있는 거 보이세요?
그치? 존나 답이 없어, 여기가. 그래서 여기를 아니면 이렇게 세우는 걸.
아니면 아, 그쵸.
식빵을 사왔어요.
메론빵이랑 이거 엄청 유명하잖아요.
아, 이게 그 토스터구나.
응.
개 좋다.
근데 나 이걸 원했어.
깔끔해.
이걸 너무 넣어놓고 싶었어.
아하, 개 좋은데요?
뭔지 알지?
딱 좋아.
자, 여러분. 아, 근데 생리대까지 보여주는 건 좀 그런가?
그건 좀.
<laughs> 도마거치대를 사왔어요. 줘. 접시를 하나. 오씨. 얘도 한번 닦아야 되고. 그리고 이거.
쓰세요, 그냥.
오, 들어가, 들어가.
오!
딱 좋아요. 여기다 이제 수저를 꽂아놓으면 돼.
밑에다가 키친타월 같은 거 깔아요. 물 새니까.
키친타월 없는데?
나, 다, 나중에.
냄비, 프라이팬, 가위, 그리고 칼은 아직 안 뜯었습니다.
나 은근 자취가 체질일지도. 여기 있으면 양옆에 있는 사람 에어드랍 뜸.
어머.
옆집 사람들 에어드랍.
뭐 보낼 거예요?
어?
뭐 보낼 거예요? 약간 시즈카니 시테 쿠다사이 이런 거.
아, 얘를 올 수도 있겠다.
아, 언니한테요?
어.
<laughs> 언니가 보내는 게 아니라?
오.
먹는 거 같지?
둘 다 설명서는 일도 안 보고 그냥.
김 나는 게 되게 위협적이다. 음, 이게 입안에 동동 떠 있는 거 알아요? 뜨거워서.
더 뜨거웠으면 해.
난 다시 튀기셔요.
이게 안에
<laughs>
지금 몇 시인가요?
음. 이건
유감.
빵 and 갈비 스프레드. 오, 이렇게 반. 메론빵. 이렇게 다 발라줬고요. 근데 씨발 식빵은 안 구워지고 스프레드만 탄 거 같은데. 커피 드디어.
왜 생크림 뿌려 먹으면 더 맛있겠다.
와, 얼음이 녹기 전에 다 마시면 한 개 더 딸 수 있어.
어, 언니 집에 얼음도 있나요?
얼음 있어. 내가 얼려놨어. 아, 근데 생각해보니까 커피를 녹일 컵이 없는데? 오. 근데 이거 메론빵 스프레드가 생각보다 많이 안 달다.
장을 봐왔어요. 계란, 식용유 하나 사왔고요. 케첩, 추, 파스타면. 파스타가 제일 간단할 것 같아서 굴소스, 소금까지.
お建物にあのお引っ越しされたのはいつ頃になりますか？
いっしゅうかんぐらい前に来ました。
え今お客様の方で何かご契約されてるインターネットだったりとか。
あ、部屋のネットはないんですけど、あの、携帯のデータで使っているんです。
はい。この建物無料のパイプインターネットはご提供はないお建物になりますので、お値段がかかってくるものになってまいります。
あ、はい。じゃあ、無料ネットじゃないですよね。
この建物は無料ネットはないので。
이 스파게티 면을 사왔기 때문에 소스라도 좀 사와가지고 간단하게 파스타를 좀 해먹을까 싶어요. 처음으로 저녁을 집에서 해먹어보겠습니다. 프라이팬에 파스타 면을 삶아도 되려나? 되지 않을까? 너무 많이 먹지 않겠습니다. 으! 너무 적은가? 물이 끓는 것 같으니. 안 돼! 탔어!
할 수 있어. 들어가. 그치.
면수가 조금 있어야 되니까 한 반쟁? 아무것도 안 들어있는 파스타.
아, 저 아까 수영구역에서 나가는 거.
음. 드디어 계좌가 생겼어요. 무슨 고기인지 모르겠는데 고기 사왔고요. 파. 원래 그냥 단으로 되어 있는 파를 사고 싶었는데 보관을 하는 용기 같은 게 아예 없어가지고 밥을 자주 먹, 집에서 해 먹어야 될 것 같아서 양파. 양파가 냉장 보관인가? 제가 물보다는 차 종류를 좋아해가지고 그냥 큰 녹차 같은 거 하나 사왔어요. 네, 시치미랑 또 간장을 그냥 하나 사왔어요. 또 뭔가 많이 생겼네요. 여기 부엌 밑에 이렇게 해가지고 약간 수납 공간 넓혀주는 그거를 좀 살까 봐요. 드디어 캐리어를 치웠어요. 근데 옷장이 진짜 너무 좁아가지고 여기가 안 들어가는 거예요. 저 옆에까지 공간이 더 있어가지고 그냥 캐리어는 저기다 빼놨어요. 방충망 열고 환기 중. 아, 이거 이렇게 열어놓으니까 참 좋네. 깔끔. 여기에 캐리어를 놔뒀었는데 아직 수납이 아무것도 안 돼가지고 내일 수납장이 아마존에서 올 거라서 다 그냥 빼버리고 점심, 늦은 점심으로.
으이. 아, 냄새가 진짜 라면 냄새인데? 미쳤죠?
ケンシロウ、私たちは荒川を剥がしてから行く。はい。
볶음밥을 할 거예요. 아까 사온 고기랑 처음으로 좀 요리다운 요리를. 양파는 반쪽만 넣을게요. 왜 너무 많이 했는데? 기름? 줍니다. 파기름이랑 양파가 진짜 중요한 거 아시죠? 사온 고기랑 요리 방법은 그냥 제 멋대로입니다. 소금 약간, 후추 약간, 계란도 넣을 거기 때문에 밥은 반절만 할게요. 뭔가 잘못된 게 있어도 그냥 보세요. 전 그냥 생활 요리로 대충 하는 거니까. 그럼 이제 밥을 반절. 오빠 밥 반절만 해도 많아. 그냥 간장을 좀 넣어줄게요. 진짜 생활형 요리죠? 저는 이런 요리밖에 할 줄 몰라요. 냄비 받침이 없어가지고 이 찌라시 중... 아, 굴소스 안 넣었다. 괜찮지 않을까? 좀 귀찮으니까 그냥 먹을게요.
名誉ある特等会議だのに。
음.
んなもんありがたがる玉じゃねえよ、あいつは。
정리 완료. 근데 이 건조대가 없어서 지금 너무 배가 안 차서 메론빵 구워 먹어보니까 좀 두껍게 발라야 맛있겠더라고요. 약간 좀 두께가 있게 발라보겠습니다. 맛있는 냄새나. 와우! 개 맛있는 냄새나. 미친. 가자. 먹어볼게요. 더 달았으면 좋겠는데? 너무 안 단데?
오하요입니다. 오늘 바비가 일하는 카페에 면접을 보러 가기로 해서 이따 끝나고 바비랑 같이 밥을 먹기로 했거든요. 열 시 십사 분. 어제 먹다 남은 애들로 그냥 추가만 해가지고 먹을게요. 환기 때문에 창문 열어놔가지고 약간 좀 시끄러울 수도 있고. 그리고 고기도 좀 크더라고요. 그래서 고기도 약간 좀 잘라줄게요. 짠! 양파와 고기. 일단 면을 삶아야 되니까 냄비에 그리고 파스타면 이 정도 준비. 식용유. 처음으로 화구 두 개. 아, 카드가 왔나 봐요.
ね、外国から荷物来る予定ないですか？
はい。
それで部屋番号がなくて、さんかい、さんかい、そう、そう、多分そうだと思う。
はいはい、そうです。私のもの。今日の、あの、ろくじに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
はい、わかりました。
미쳤다. 대박. 이것도 기적인디? 일단 소금을 좀 넣어줄게요. 마트에서 사왔던 이 소스가 좀 남아서 부어주겠습니다. 면을 옮겨줍니다. 얘가 맛이 좀 약하더라고요. 짠. 그가 너무 많이 넣었나? 짠.
青霧の木という集団を率いてじゅうねんまえの
음! はい。
お荷物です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
와, 수납장이 왔어요, 드디어. 아주 톤이 아주 마음에 들어요. 조립을 한번. 지금 이거 봐.
설명서가 없어요? 이 톤이 오, 아주 마음에 들어요. 이거랑 완전 똑같아. 똑같진 않네.
미친놈.
음.
미친놈. 개맛있어.
치포 성공! 전상. 다 지금 온 지 일주일 됐는데 벌써 한식 처먹고 있는 게 개웃기다. 열무김치.
장을 좀 봐왔어요.
아이고.
푸딩. 음료수도 하나 사왔고 이거 개맛있어가지고 한 번 더 샀어요. 고춧가루. 이건 요리할 때 쓸 것 같아가지고. 마늘. 신오쿠보에서 두부. 두부가 엄청 싸더라고요. 한 육백 원 정도밖에 안 해가지고. 그리고 청양고추, 고추장. 이것도 아마 요리할 때 좀 쓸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. 군것질. 이게 진짜 너무 맛있어서.
아, 맛있네. 이따 한 여섯 시 이후쯤부터 택배가 올 거라서.
お前何しに来たの？
우체국에서 택배 왔어요. 아, 진짜 너무 떨려, 심장이. 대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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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박.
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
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. 진짜 미쳤다. 오나 거예요. 여기 있는 이거를 그냥 하나 이렇게 넣어주기만 하면 돼요. 이렇게. 빨래바구니가 없어가지고 다 됐는데 여기로 가져왔어요.
편의점 브륄레 푸딩.
에?
너무 안 바삭한디?
맛있다.
아니, 비가 와서 다 젖었어. 어제 빨래 말려놨는데.
근데 이따 제가 두 시에 약속이 있어가지고 지금 당장 그렇게 배고프지도 않고 칼디 스프레드를 발라서 그냥 먹을게요. 얘를 이렇게. 얘는 생각보다 좀 짭짤하더라고요. 많이 안 발라도 될 것 같아요.
와우. 젓가락을 들어서.
와우! 드디어!
이걸 다 어디다 정리하냐.